말씀 나누실 수 있도록 저희는 비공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언론인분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.
좋아하시는 있으시면 예.
저요, 기본 식사. 기본 식사는 뭐 중국집 하시니까 저는 짜장면 하겠습니다. 네.
예.
자, 우리 기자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예. 제가 먼저 왔구나.
네.
여기가 이천십이 년에 제가 처음 정치 시작할 때 대선 캠프 있었던 곳인 건 아세요?
요 건설
진심 캠프가 여기 있었죠.
아이고, 벌써 오셨어요?
아이고, 예, 아이고.
잘 계셨죠?
네, 네, 안녕하셨습니까?
네, 네.
어제는 또 대전 가시고 굉장히 바쁘셨겠습니다.
사실은 그 탈원전 그 행사하고 지금도 상당히 안전합니다만은 더 안전한 그 신뢰를 가질 수가 있을 것 같고.
예. 아, 너무 정확하게 알고 계셔서 원자력 전문가와 대담하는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별 말씀을요. 그냥 신문에서 읽은 정도입니다.
저 사실 이 자리가 저희, 어, 대선 캠프가 있던 곳입니다.
네.
처음 제가 이천십이 년에 그 정치를 하려고 시작했을 때 진심 캠프가 바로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 정치의 대선배시니까 좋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유, 예, 별 말씀을요.
또 정권 교체를 위한 그 상호 협력과 그런 뭐 대강의 방향에 대해서 오늘 막 얘기들을 많이 나눴습니다. 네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저한테 여쭤보시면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얘기는 뭐
답변하지 마시고 답합니다.
네, 자, 네.
답변하지 마시고. 장모님에 대해서 검찰이 재수사 명령한 거 어떻게 평가하고 계세요?
제가 이미 그런 뭐 제 주변 문제에 대해서는 그 저기 차가 어디 있지? 어? 어찌 뭐. 네, 예, 그렇습니다.
정상물이 유리하게 변경되고 조기 입성 가능하십니까?
네. 아, 우선 여기가 바로 제가 이천십이 년 처음 정치를 시작하면서 대선 캠프를 꾸렸던 곳입니다.
네, 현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간단하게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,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